갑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거기 A 사업부가 있고 B 사업부가 있고 50개 50개 자산이 있었던 거예요. 그럼 자본이 100개, 여러분들 거기 가정이 자본 100개에 대주주가 한 명이 다 가지고 있다고 보자 그냥. 자, 이 상태에서 여기 B 사업부를 spin-off를 하고 싶어요. 분할. 그럼 B 사업부를 떼어내서 별도의 법인을 만드는 거예요. 철수가 저 새로운 법인의 주식을 받아요. 지금 갑법인의 지분이 얼마 있었다고 철수가? 100이 있었는데 그 중에 50을 저기다 떼어내고 저기에 주식을 50 받는 대신에 나는 여기 있었던 갑법인의 지분 100에서 50을 뭐다? 포기하는 거예요. 감자를 한다고, 감자를. 그럼 자기가 여기 들고 있던 주식의 절반을 뭐다? 없애고 절반을 여기서 받는 거죠. 이러면 이게 인적 분할이라고. 이해돼요? 그럼 인적 분할하게 되면 질문할게요. 물적 분할하게 되면 여러분들 갑법인은 재무상태, 자산과 자본의 토탈 금액이 변동이 없었죠? 인적 분할하면 바뀌어요. 왜요? 100개 100개 있었잖아. 근데 이게 얼마 되죠? 50개 50개 바뀌면서 50개 50개가 그대로 신설법인에 박혀 들어가고 여기 대주는 여기 100개 있었던 걸 여기서 50개만 받고 50개를 감자시킨 다음에 여기 가서 50개를 받는 거예요. 인적 분할하게 되면 기업의 사이즈가 어떻게 돼 있어요? 준다고. 왜? 거기서 뿡 나와서 새로운 법인 딱 만들어버린 거니까. 인적 분할되면 두 회사의 지분관계가 있어 없어요? 전혀 없어요. 전혀 없죠. 대신에 거기에 주주가 공통적으로 뭐다? 같은 사람이 양쪽을 뭐다? 지배하는 구조가 되죠. 그러면 아까 우리 철수가 여기도 100% 오너가 되고 여기도 100% 오너가 되는 거죠.